안녕하세요. 박길엽입니다. 네이버 밴드 스마트폰으로 보시겠습니다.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여기 홈에 활성화가 돼 있을 때에 제가 쓰고 있는 밴드가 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여기 두 번째 여기는 새 글 피드입니다. 새 글이 올라오면 여기 불이 동그랗게 빨갛게 알려주고 있습니다. 여기 종 모양은 이거는 새 소식입니다. 새로 글을 썼을 때 여기 불이 알려줍니다. 그 다음에 말풍선 모양은 채팅방입니다. 채팅 1대1 채팅도 되고 그룹 채팅도 됩니다. 여기 석삼 메뉴는 메뉴에 들어가면은 내가 쓰는 본인이 쓰는 밴드를 다 여기서 이 설정도 할 수 있고요. 다 여기 스티커도 여기서 다운로드 받아서 쓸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처음에 보시겠습니다. 처음에 홈 모양 터치를 하면 여기 우측 상단에 편집이 있습니다. 맨 위에 View Type 선택 보시겠습니다. View Type은 이 밴드를 큰 카드형 모양으로 두고 쓸지 작은 카드형으로 쓸지, 이렇게 큰 카드형은 이렇게 두 줄로 크게 보여지고요. 이 View Type에서 다시 작은 카드 모형으로 저는 하겠습니다. 다시 편집에 들어가시면 두 번째에 밴드 순서가 있습니다. 업데이트 순서, 밴드 이름 순서, 이걸 선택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. 또 편집에서 고정 밴드 관리 보시겠습니다. 고정 밴드는 이 밴드를 고정해서 두고 보는 것입니다. 자주 쓰는 밴드를 고정시키려면은 이 고정을 터치를 하면 고정이 되고요. 이 고정 밴드에서 다시 해제를 하면은 고정 밴드에서 아래로 해제가 되는 것입니다. 이 고정 밴드 중에서도 이렇게 마포복지관 이거를 맨 위로 이렇게 위아래 화살표를 꾹 눌러서 드래그해서 맨 앞으로 가져가서 둘 수도 있습니다. 뒤로 가기 버튼 한번 해서 나오면 이렇게 맨 첫째로 와 있습니다. 편집 다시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. 숨긴 밴드. 숨긴 밴드는 이 밴드를 탈퇴하기는 애매하고 밴드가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숨겨 놓았습니다.
숨겨 놓았는데요. 이 꺼내기를 하면은 다시 꺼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꺼내서 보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해서 꺼내기를 하실 수가 있고, 이 꺼내 놓은 거를 다시 숨긴 밴드로 숨기기를 하면 다시 숨겨지는 기능입니다. 그리고 이 밴드를 터치를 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있는데요. 첫 번째 이거는 채팅방, 이 두 번째는 갤러리에서 사진을 앨범별로 이렇게 골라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일정은 이 모임의 일정을 여기다가 일정 관리를 하는 겁니다. 일정 관리하는 거고요. 이 사람 두 개 포개진 모양 있네요. 하단 우측에서 두 번째, 여기가 중요합니다. 이 연락처를 311명이 있는데요. 이 연락처를 한꺼번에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 들어가면은 이 밴드 맨 상단에는 본인이 뜨고요. 그 다음에 이 왕관 모양 쓴 사람, 이 사람이 이 밴드를 만든 리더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희미한 왕관 이걸 체크해 준 사람은 리더가 공동 리더로 설정해 둔 사람이고요. 쭉쭉 있는데 이 311명을 한꺼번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. 맨 상단 우측 아래 화살표를 터치를 하십니다. 연락처 모두 저장, 선택 저장이 있는데 연락처 모두 저장을 터치를 하십니다. 그리고 이 밴드로 그룹 지정을